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은 긴 시간 피부질환에 시달리다 보니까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귀가 얇아지게 되죠. 대표적인 제품이 유산균일 건데요. 오늘은 아토피 피부염에 유산균 복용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난치성 피부질환 치료의 피부 건강법은요, 정확하게 체질 진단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치료와 생활관리를 세팅해드리는 치료법입니다. 어, 환자분들이 피부에 바르고 먹고 마시는 것 모두를 관리하는 것이 빠른 치료를 위해 중요하기 때문에 평상시 드셨던 것들을 모두 가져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때마다 빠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유산균입니다. 특히 난치성 질환의 대표주자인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은 유산균을 다 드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에게 왜 유산균 드셔요? 라고 여쭤보면 장이 건강해야 피부가 건강해지니까요 라고 대부분 대답하십니다. 어, 뭐 장누수 증후군이라고도 하죠. 이제 장이 음식물을 소화하고 흡수하고 하는 일차적인 기관이자 면역기관인데 장 점막에 이상이 생겼을 때 유해물질을 필터링하지 못하고 흡수해서 여러 가지 난치성 질환이 생긴다는 이론입니다. 그리고 유산균이 장내 유해세균의 증식을 막아주어서 장을 건강하게 해주고 장누수 증후군 같은 환경을 개선시켜서 아토피 피부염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유산균이 과연 아토피 피부염 같은 피부질환에 도움이 될까요? 뭐 요즘은요, 여러 가지 균종이 혼합된 유산균이 많이 제품화되어 있긴 한데 원래 오리지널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는 락토바실루스 균을 균종으로 합니다. 이제 유산균을 드시는 분들 중에는 유산균 복용 후에 쾌변도 보고 속도 편하고 가스도 덜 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별다른 효과 못 봤어요 한다거나 아니면 뭐 배가 아파요, 복통이나 설사가 생긴다라고 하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우선 여기서 유산균이 맞는 체질과 그렇지 못한 체질에 대한 힌트를 찾을 수가 있죠. 변비가 잦고 방귀가 잦고 숙변을 못 보는, 그러다가 이제 설사를 간혹 하기도 하는 태음인들에게는 유산균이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그로 인해 피부 건강, 아토피 피부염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반면 소양인이나 소음인들은요, 유산균 복용 후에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복통이 생기거나 배가 빵빵해지고 설사를 하면서 어, 탈수가 유발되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체질을 정확히 알고 계신 아토피 피부염 환자이신데 본인이 태음인이라면 이제 아토피 피부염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유산균 복용하셔도 됩니다. 반면에 소음인이나 소양인 아토피 피부염 환자라면 오히려 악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됩니다. 어, 반대로 좀 얘기해 보자면 체질을 잘 모르시는 분인데 유산균 먹어보고 배가 아팠다거나 혹은 피부가 좀 안 좋아지는 반응이 나타날 조짐이 있다면 아, 나는 우선은 태음인이 아닐 가능성이 높구나 하고 생각하시는 것도 팁이 되겠죠.
어, 유산균, 아토피 피부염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므로 아토피 피부염 호전을 위해 굳이 드실 필요는 없지만요. 체질에 맞지 않으면 악화 요인이 반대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잘 살펴보고 선택하셔야 합니다.